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SK바이오랜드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오늘 상한가를 찍었는데요. 과연 왜 SK바이오랜드가 상한가를 갔는지 그 내막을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SK바이오랜드가 향후에 이 상한가 이후에 좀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좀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금요일에는 상한가를 갔는데 또 다음 주는 바뀔 수도 있죠. 상한가 간 종목이 계속 상한가를 가는 건 아니죠. 상한가를 갔다가 또 꺾일 수도 있고, 이번에 방산주가 그랬죠. 뭐 빅텍이나 스페코가 상한가를 찍었다가 다음날 20% 하락하는 뭐 요런 급등락이 나타나기 때문에 SK바이오랜드에 대해서도 잘 알아보고 다음 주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K바이오랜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SK바이오팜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왜 바이오팜이냐? 일단 SK바이오팜이 이 상장을 하게 됩니다. IPO로 상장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근데 SK바이오랜드는 SK바이오팜과 사실 무관한 회사예요. 별로. 근데 이름이 비슷하죠. 바이오가 들어가고 SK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세력들이 그냥 끌어올렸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뭐 이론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판단이 되지 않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막 세력이 막 끌어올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름도 잘 보셔야 돼요. 이름. 비슷한 이름도 가끔 잘 갈 때가 있거든요. 요게 딱 그런 경우죠. 사실 뭐 자회사, 모회사 이런 거 아닌데도 그냥 끌어올리는 이런 상황이 SK바이오팜과 SK바이오랜드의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SK바이오팜 보시면은 5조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 5조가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 여러분들 잘 가늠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5조, 다른 회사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볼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이 몇 억인지, 몇 억이 아니죠. 보세요. 28조입니다. 28조. 28조 8천억이거든요. 자, 상당히 크죠. 28조 8천억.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위고 2위가 어딥니까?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22조, 22조예요. 근데 22조, 28조 뭐 이런데 중요한 거는 아까 뭐라고 했죠? 5조. 5조라 그러면은 아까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삼성전자가 1위고 뭐 삼성전자 오늘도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엄청난 추세를 보였는데 삼성전자의 추세는 당분간 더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1위고 2위가 어디입니까? SK하이닉스죠. SK하이닉스. 근데 SK가 그룹이 굉장히 커요. 그쵸? 그래서 SK그룹이 대부분 성공을 많이 합니다. SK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SK텔레콤도 그렇고. 그렇죠?
막강한 시장에서의 독과점 체제를 이루면서 엄청난 그 규모의 경제를 자랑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SK바이오팜도 뭐 엄청나게 지금 상장을 할 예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신약 2종 보유한 업체로 FDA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이 시장에 바로 큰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자, 아무튼 HLB 쇼크, 뭐 인보사 사태 뭐 등등이 있었는데, 신라젠 쇼크, 신라젠은 뭐 그래도 마지막에 좀 올라갔죠. 뭐 그렇죠. 자, 그리고 헬릭스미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을 좀 SK바이오팜이 좀 돌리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밑에 파이프라인 한번 볼게요. 파이프라인이 지금 8개의 파이프라인인데 좀 보세요, 이거를. 지금 이 중요한 거는 가장 오래된 거, 가장 긴 거죠. 그러니까 임상 1상, 임상 2상, 임상 3상이고, 여기서 허가된 거 보시면은 바로 이것과 이것이 되겠습니다. 뭐 이름은 뭐 중요하지 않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떤 거에 관련된 질병 건지 보시면은 뇌전증, 부분 발작, 이게 바로 허가까지 갔던 거고요. 자, 수면장애 관련된 이 약품이 허가가 됐다는 거. 그래서 두 개를 보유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FDA. 뭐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막강한 이 SK바이오팜의 수익원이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뇌전증이 뭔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전증이란 중추신경계에서 신경세포에 발작적으로 통제되지 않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뇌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뇌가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 뇌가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막 진동을 하죠. 그래서 뇌가 뭐 복잡해지는 뇌경련, 뭐 뇌전증 이런 것들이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활성, 뭐 이렇게 너무 좀 뇌가 문제가 생긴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운동 발작이 발생한다는 거죠. 우리가 발작한다 이런 말도 들어봤죠. 발작하는 환자 이런 것들이 있고, 더 심하면은 뇌전증 환자가 의식을 잃기도 해요. 잠시 의식을 잃는 것까지 엄청난 증상들을 보인다. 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뇌전증이 걸리면은 뇌가 요동을 치기 때문에 기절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무서운 병이에요. 이거를 지금 임상 3상까지 통과하고 FDA에서 승인받은 게 바로 SK바이오팜의 신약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엄청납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수면장애. 우리 밤에 잠이 안 와서 얼마나 괴롭습니까? 다음날 일하러 가야 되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다음날 일하러 가야 되는데 새벽 2시, 3시까지 잠이 안 올 때는 정말 괴롭습니다. 자, 이런 것들 수면 장애를 막을 수 있는 것이 SK바이오팜에서 신약 허가까지 나온 바로 솔리암페톨입니다. 엄청나죠? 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그 밖에 임상 3상까지 진행되고 있는 것들, 뇌전증, 뭐 1차성 전신, 감각 간대 발작 뭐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임상 2상까지 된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임상 2상은 희귀신경계 질환 뭐 이 정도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밖에는 조현병과 조울증, 뭐 이렇게 우울증 관련된 것들이 있겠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밑으로 좀 내려볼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뇌전증 치료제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이건 그렇다 치고 신약은 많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실적을 한번 볼게요. 실적이 지난해까지 악화되는 추세를 보였다고 나왔어요. 아, 실적이 안 좋아요. 실적이 매출액이 급감했다. 급감했다. 영업 손실이 어떻게 됐습니까? 영업 손실이 증가했다. 수익이 증가하는 거 좋아요. 근데 손실이 증가하는 거 안 좋죠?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576억에서 마이너스 989억까지 늘어나고 마이너스 1391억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늘어납니다. 자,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굉장히 좀 불안해 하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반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은 바로 기업 재무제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계속해서 좋죠. 이 셀트리온은 사실상 엄청나게 성장주입니다. 셀트리온은 뭐 걱정할 게 없어요. 사실 뭐 PBR이나 PER 좀 높아도 고도의 성장 10% 이상씩 뭐 30% 이상씩 뭐 이렇게 매년 5년 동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볼게요. 아까 뭐라고 했죠? 셀트리온은 22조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28조예요. 시가총액이. 근데 지금 IPO 신규 상장하는 SK바이오팜은 5조. 근데 그러면 이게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따라갈지 이런 것들을 판별을 해야 됩니다. 자, 문제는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영업 손실이 늘어나고 있다. 마이너스가 늘어나고 매출도 줄어들고 있다. 수익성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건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예전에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223%였습니다. 요거 계속해서 영업이익 적자였어요. 뭐 그렇습니다. 순이익도 적자고 뭐 아무튼 이 처음에 신규 상장했을 때 보세요. 이거 매출은 913억인데 영업이익이 2천억 원이 적자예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당기순이익도 1,700억 적자, 뭐 970억 적자, 뭐 이렇게 계속해서 적자 마이너스 보이다가 어떻게 됩니까? 시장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자리를 잡으면서 완전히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는 또 순이익도 완전히 흑자로 돌아서는, 지금 완전 자리 잡았죠. 순이익이 2200억대 뭐 이렇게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그 당시 매출도 주춤하면서 하다가 매출 913억에서 이렇게 늘어납니다. 와, 5,900억까지 늘어나요. 그래서 상당히 상당히 고도의 성장을 보이고 있다. 뭐 이렇게 삼성 바이오로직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신약 바이오 개발 요런 주식들은 영업이익이 한 1년, 2년, 3년 뭐 이렇게 적자 나오다가 갑자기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 그러니까 유형 자산 가치보다는 미래 무형 가치를 판별할 수 있는 혜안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또 그리고 이 삼성에 대한 보니까 삼성그룹이 밀어주죠. 자, 그리고 뭡니까? SK죠. SK그룹이 밀어줍니다. SK 바이오팜의 모회사로 되어 있는 SK그룹이 SK 지주회사죠. 지주회사가 뭐 SK 보통주도 있고 SK 우선주도 있고 뭐 그런데, 아무튼 그런 SK, 거대한 SK가 뒤에서 백으로서 든든하게 이 뒤에서 밀어주니까 인맥이 아니라 아무튼 <laughs> 든든하게 자리 잡은 거죠. 큰형님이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SK 바이오팜이 상당히 좀 든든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실적 안 나온 거 이런 것들은 크게 상관없어요. 결국은 돈줄입니다. 돈이 없으면은 규모의 경제라고 하잖아요. 돈이 없으면은 이렇게 하다가 망해요. 사실 영업 손실 커지면 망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쿠팡 보세요. 쿠팡이 막 수익이 안 나고 매출은 올라가지만 막 손실 커지고 이러는데, 그래도 막 뒤에서 손정의 소프트뱅크 손정의 이런 사람들이 뒤에서 막 돈 밀어주니까, 막 푸시하고 밀어주니까 아직도 버티잖아요. 잘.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은 뒤에서 후원 받는 게 없으면은 바로 망합니다. 왜냐하면 적자가 3년, 4년, 5년 이렇게 지속되다 보면은 경영자가 못 버텨요. 힘들어서. 그래서 망하는데, 회사 망하는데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는 SK그룹이라는 거대한 백이 있다고 한다면은 거대한 백이 뒤에서 자금줄을 대주고 회사를 키운다는 거죠. 원래 그렇잖아요. 아기가 처음에 태어나면은, 이게 태어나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냥 갓난 아기가 그냥 누워가지고 응애응애만 하잖아요. 근데 뒤에서 밀어주죠. 그 백이 바로 부모님이 이렇게 밀어주죠. 이렇게. 그겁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얘를 지금 성장할 때까지 몇 년을 밀어주죠. 한 10년, 20년을 밀어주잖아요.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그게 바로 SK라는 거죠. SK그룹, 거대한 SK가 든든한 백이 된다. 그래서 적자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적자가 뭐 한 4년, 5년 돼도 상관없어요. 솔직히. 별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활동을 뭐 열심히 하고 있고, 미국에서 뭐 FDA도 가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습니다. 이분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SK바이오팜이 신규 상장을 한다는 거 거대한 IPO 대어가 되겠습니다. 2020년에. 자, 그렇다면은 SK바이오랜드가 본격적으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SK바이오랜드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SK바이오팜과 별로 관계가 없어요. 모회사, 자회사 이런 관계 아닙니다. 하지만 바이오 또 SK 두 가지 키워드가 들어가면서 이름이 비슷하다는 걸로 세력이 끌어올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SK 관련주 중에서 좀 대장주를 차지하고 있는데, 와, 이걸 보세요. 이 파동을 보세요. 파동을. 이렇게 올라가다가 좀 떨어졌다가 올라붙죠. 그리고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죠. 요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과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은 1차 파동, 2차 파동, 3차 파동, 4차 파동, 5차 파동. 뭐 이런 식으로. 근데 5차 파동이 사실 끝 파동인데, 여기서 새로운 엘리어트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엘리어트가 1부 엘리어트, 2부 엘리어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2부 엘리어트에서 또 1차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다만 이런 거래량과 기대 심리가 계속 살아있는 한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아무튼 SK바이오랜드 오늘 상한가 가면서 아마도 다음 주에도 이 SK 시리즈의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SK바이오랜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출이 809억에서 970억 계속 늘어나죠. 매출도 꾸준하게 성장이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뭐 5년 연속 흑자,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5년 연속 흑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부채 비율이 22%밖에 안 돼요. SK바이오랜드. 그리고 자본 유보율이 1956%. 야, 굉장합니다. 이 1000%만 넘으면 현금 흐름이 아주 좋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상 미래가치, 무형가치를 포함해서 또 뭐 어떻게 됩니까? 무형가치 포함해서 가치주, 현재 가치와 과거 가치, 부채 안정성까지 담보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이에요. PBR도 별로 안 높죠? 바이오가 들어간 거 치고 PBR 신라젠 이런 애들은 PBR 5 막 이렇잖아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막 10 PBR 이런데 2밖에 안 돼요. 그리고 PER도 20. 상당히 싼 가격입니다. 그래서 또 지분 상황도 SKC 등등 해서 요 대주주들을 좀 합하면은 42% 차지하고 외국인 2%에서 좀 대주주, 주요 대주주들 보면은 뭐 한 45% 되는 것 같아요. 개미들이 한 55% 있습니다. 개미들이. 뭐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45%가 좀 밀어주니까 괜찮죠. SK그룹 자체도 믿음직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테마성도 괜찮고 이름도 비슷하고 바이오팜과 또 SK바이오랜드의 내재가치, 가치평가 기준을 봤을 때도 괜찮고 부채도 별로 없고 뭐 차트 흐름도 굉장히 상방으로 모멘텀이 느껴지죠. 그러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이런 것들 거래량도 받침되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그러니까 1월 언제죠? 1월 12일부터 시작이 되는, 아니죠. 1월 13일부터 <laughs> 1월 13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는 장세에서 일주일 동안 SK바이오랜드가 또 대장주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밖에 삼성전자의 역사적 신고가 돌파 이런 것도 눈에 띄는데요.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SK바이오랜드가 요게 이제 의약품, 바이오만 말씀드렸는데 요게 화장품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 볼게요. SK바이오랜드 이거. SK바이오랜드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죠. 보세요. 화장품 사업을 하고 있어요. SK바이오랜드가. 그래서 아, 굉장합니다. 이거 화장품 사업을 하고 있다. 사업 속에 보면 화장품 사업, 건강식품 사업, 의약품 사업, 바이오 사업 뭐 이렇게 있죠. 근데 마스크팩, 화장품 요런 거 화장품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화장품이 어떻습니까? 화장품 종목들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SK바이오랜드가 원래 화장품 쪽으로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데 최근에 그 순위권에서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화장품 사업의 매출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그런 뉴스 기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화장품 기업도 다른 거 볼게요. 아모레 G입니다. 야, 화장품 아모레 G 계속 올라가죠. 이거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G, 아모레 그룹. 그렇죠. 자, 그리고 코리아나 볼게요. 코리아나, 와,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코리아나 8월에 저점 찍고 작년 8월 저점 찍고 계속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지금 한 5달 동안의 고점 4,485원 엄청납니다. 이게 1월 10일 날 고점 나왔어요. 그래서 화장품주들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중국과의 마찰 이런 것도 계속 좀 완화되고 있으니까 아무튼 화장품을 좀 보시면 돼요. 근데 SK바이오랜드는 화장품 사업도 하면서 SK바이오팜 이름도 비슷하면서 테마도 있고 내재가치도 괜찮고 부채도 낮고 유보율도 높고 현금 흐름이나 안정성까지 있는, 와, 굉장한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1월 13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 동안 SK바이오랜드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SK바이오랜드 같은 엄청난 종목들 저희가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에 여러분의 고귀한 고귀한 이름과 성함과 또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문자 서비스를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멋진 종목들, SK바이오랜드 상한가 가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많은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문자로 좀 드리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송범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